저희가 정상 가는 길에 더워서 이게 바람이 시원하게 좀 부는 곳에 앉았습니다. 좀 쉬어가지고 오면서 김밥 하나 사가지고 둘이서 갈라 먹고 왔는데 여기 지금 1시간 정도 온 것 같은데 벌써 허기가 지네요. 여기서 간단하게 요기를 좀, 예, 커피 좋지.
커피 한 잔 마시고
역시 산중에서 마시는 커피 최고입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커피 기계를 씻었습니다.
아이고, 고생했습니다, 뽀야.
서방님 주무실 때.
아, 내 잘 때.
네, 아침에 씻었어요.
감사합니다.
바다를 끼고 있는 산이라 좀 시원할 줄 알았더만 그렇지도 않아다, 그죠?
응. 바람 길이 아니었나 보다.
아, 진짜 무덥네. 무더위가 끝판왕입니다. 끝판왕.
여항산도 그랬다.
양산.
여항산도 습기가 많아갖고. 근데 지금 여기는 바람이 부네.
그래도 영산 바람이 많이 불어요.
우리 앉아있는데 여기만 컵을 우리 아들이 씻었는데
여기는. 이제,
저번에 배낭 씻을 때 빨라고 빼놨을 때 설거지 공이가 있지.
됐다, 이렇게.
<laughs> 말라고.
아니, 정상 갔으면 또 먹게. 나중에 또 먹어야지. 아우. 아, 감동이다. 커피. 옛날에는 내가 믹스 커피를 하루에 <laughs> 7잔씩, 담배 하루에 2갑씩, 3갑씩.
7잔.
아, 그래, 어떻게 냄새가 안 났겠노. 그럼 지금 믹스 커피 끊은 지도 10년, 아, 12년, 담배 끊은 지도 12년. 아, 세상에 이렇게 참 안 될 것, 죽을 때까지 안 될 것 같은 일도 노력하니까 되더라고요. 예.
사람들이 내를 부러워하겠네.
1년, 아, 1년 아니다. 뭐, 나는 끊어야 되겠다 마음을 먹고 한 한 달 정도는 노력을 한 것 같습니다.
응.
보건소 가서 패치도 붙이고, 그 목에다가 목걸이 해가지고 저는 금연 중입니다. 도와주십시오. 이런 목걸이를 해가지고 다니고, 한 한 달. 그리고 저 등산, 산에 다녔던 게 저한테는 큰 도움이 됐습니다. 진짜. 산에 다니면서 담배도 잊게 되고, 혹시 여러분들 그 흡연 중이신 분들이 이 방송, 아니, 이 영상 보시면은 저는 그렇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담배를, 이게 세상을, 인생을 두 번으로 나눈다면은 담배를 끊기 전과 담배를 끊은 후, 그렇게 나뉜다고. 그만큼 담배를 끊은 일이 제 인생에 있어서는 큰 이벤트고 스스로에게 칭찬을 해주고 싶은 그런 일입니다. 뭐 저뿐만이 아니고 제 주변 사람들도 다 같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터닝 포인트네.
인생의 터닝 포인트.
아, 뭐.
제일 큰 터닝 포인트는 제가 우리 뽀양 만난 거. 제일 큽니다. 그 다음에 우리 애들 둘이 만난 거. 그 다음에 담배 끄는 거. 뭐 이것저것 많겠죠. 보면. 그러니까 크게 나누면 그렇습니다. 사과는 좀 아니다. 그리고 부부가 뭔가 같이 할 수 있다는 게 좋아요. 뭐 골프든 등산이든 뭐 게임이든 뭐 여하튼 같이 공감하고 할 수 있는 게 그런 게 있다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또 사진도 둘이서 막 찍으러 다니고,
일도 같이 하고.
사진사는 저고 모델은 뽀양. 아무튼 일할 때도 하루 종일 같이 있습니다. <laughs> 아침에 눈 뜨자마자 하루 종일 같이 일하고, 또 잘 때도 같이 있고.
나는 20살 때, 20대 초반에 사람들이 50살까지, 50몇 살까지 같이 사는 게 정말 이해가 안 됐었는데, <laughs> 어느덧 내가 그 나이가 되고, <laughs> 그 나이가 넘었는데, 근데도,
그 나이가 넘었다. 좋습니까?
네, 뭐, 얼마 안 살은 것 같고, 맞죠?
아, 역시. <laughs> 27년? 27년?
응, 27년, 28년,
27년, 8년 됐네. 27년 됐.
우리 딸이 26살이니까.
아유,
세월 참 빠르죠?
맞습니다.
지겨워서 어째 같이 사노 했다. 그때.
근데 뭐 지겨울 틈도 없이 어찌나 바쁘게 살았는지.
앞만 보고 살아.
네, 앞만 보고 지금은 조금 이렇게 여유도 있고,
애들 대학교 다 가고.
예.
그죠?
애들도 키웠고, 그렇지. 그러니 조금 여유도 있고, 그런데 진짜 바쁘게 살아. 지나보면 참 어찌 살아냈는지 참 대견스럽다. 그 세월을, 아무것도 없이 둘이서 시작해가지고. 내년에 창공이 졸업해가 취직하면 우리도 그 조금 장기적으로 계획을 세워가지고 산티아고 한번 도전해 봅시다. 코로나가 참, 코로나가 제일 변수긴 하네.
코로나가 종식이 돼야 뭐 마음을 먹고
코로나만 좀,
어떻게.
우리 구독자님들, 우리 계속 이 영상 이어갈 테니까 많이 봐주시고, 미워하지 마세요. 저희를. 좀 미워 보이더라도. 아니, 오늘 아침에 보는데, 거기 어디, 무슨 영상, 적석산 그런가, 맨 처음에 우리 찍은 거.
네.
거기 한번 본다고 보니까, 좋아요가 두 개고, 나빠요가 한 개 있대. 싫어요인가? 나빠요인가? <laughs> 그래서 내가, <laughs> 아니, 싫으면 그냥 안 보면 되지. <laughs> 싫어요를 왜 눌러?
아니, 그 사람이 싫어요 누를 권리도 있지.
안 걸리는 있는데.
네, 그래.
그래. 맞다. 나는 그래도 이렇게 보면 내가 싫은 영상이라도 싫어요는 잘 안 누르는데.
씁쓸했네.
마음이 좀 상하더라고. 아, 근데 악플 보면, 악플 같은 거 달리면 진짜 힘들겠더라 생각이 들네.
그래, 힘들지. 아이고, 참.
뽀양이 턱받이를 해주네.
우리가 옛날에 이런 사이가 아니었는데.
예, 옛날에는 <laughs> 이런 사이가 아니었습니다. 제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부끄러워가지고.
서로 아무도 없어도 부끄러워가지고 고개도 못 들고 이랬는데. 부부지간에 <laughs> 부끄러움을 많이 탔습니다. <laughs> 좀 올라갈 준비를 하나?
네.
앉아서 커피도 한잔 마시고 이런저런 우리 살아가는 이야기도 조금 하고, 아, 생기가 좀 돕니다. 자, 이제 정상이 얼마 안 남았는데, 정상. 다 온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 저 탑이 보이네. 아, 이거 낮다고 쉬운 산은 없다.
어?
낮다고 쉬운 산은 없어. 아,
정상이네.
뜬금없이 정상이라 그거 좋지. 아, 예. 엄청난 무더위, 바람 한 점 없는 오늘 565m 노자산 도착했습니다. 풍경이 바다도 보이고 좋을 줄 알았는데
저쪽 가면 바다 보이겠네.
뭐 산밖에 안 보입니다.
환장하네.
바다가 저쪽이긴 한데 해무 때문에 안 보입니다. 바다도 아쉽습니다. 하지만 또 다음 기회가 있으니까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이번 뽀양김군 산행일기를 마치겠습니다.
안녕.
안녕. 다음 주에 더 멋진 산행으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